오늘은 뭐 하십니까?
알타리 수확합니다. 우리.
아이고, 비가 오는데 고생 많으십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어머나, 잠깐만요.
여름 알타리.
무슨 알타리? 아, 여름 알타리.
여름 알타리.
어머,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요? 이게 겨울, 겨울 거보다 훨씬 좋은데요? <laughs>
어머, 어머, 근데 기간이 좀 필요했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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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게 또 오늘 일거리가 엄청 많은 거 아니야?
그랬나 봐요.
어?
와.
어. 아, 진짜 안 반가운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알타리 싫은데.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이 연장 김치 너무 힘들어요.
우리 지금 몇 주째 지금 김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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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너무 좋습니다.
어머, 세상에.
이야, 이거.
이거 진짜, 아, 진짜. 이거 반갑다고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유, 반가운 거죠.
삼 주 연속 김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얼갈이, 김장,
아, 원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습니다.
알타리입니다.
요번엔 알타리입니까?
네.
야, 뭐
너무 맛있겠어, 알타리.
그렇긴 한데, 어, 이거 비가 무섭습니다.
아니, 연하기도.
아, 아,
오늘 유튜브가 김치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제.
아니, 엄청 연해요.
아, 이거 이거 봐요, 이거. 어머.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셨다가, 야, 근데 왜 주말마다 이렇게 비가 올까요?
아, 이거 뭐 하는. 어쩌다, 어쩌다.
그러게요.
야, 이
농부님 좀 편하시라고.
아, 진짜 이거 뭐 하시는 거야.
고맙다.
아,
서리태는 고라니가 와서 다 먹고 가.
그랬지요? 내가 하잖아.
아, 또 고라니 망쳐야 돼 또.
네, 서리태 힘든다고 했잖아요. 네.
강낭콩은 다음 주에 수확해야 돼요.
네.
벌써 수확.
강낭콩 하시는 분들 있던데, 수확.
예, 나는 시간 비 와서, 비 오면 안 되니까.
벌써?
아, 여기.
아, 이거 너무 작다.
나는 이 정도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뭔가. 아, 이게 너무 그냥, 그냥 막 싹싹 버무려야 되겠다, 일진이.
이렇게 아, 개수가 또 많아도 심해다. 아,
예, 오늘도 김치.
근데 이런 게 진짜 맛있지.
예, 오늘도 김치 먹습니다.
아, 원하지 않습니다.
예.
아, 너무 힘듭니다.
여기다가 가을에 쪽파 먹으려고 쪽파 심을까 해요.
이거 봐.
예.
야.
내가 알타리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다. 생각, 생각지도 않은 것 중에.
<laughs> 맞다, 맞다.
그죠?
예, 김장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김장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뭐 꽤 나왔어.
어, 어, 거실에.
이거.
아, 비오는날 캐니까 좋네.
땅이
잘 타.
어, 응.
푸석푸석하잖아. 자, 오늘도 유튜브를 음식 채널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오늘 수확했습니다.
아유.
짝짝짝.
짝짝짝. 자, 비 오는데 비 맞지 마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너무 좋습니다. 알타리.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됐다, 알타리가.
알타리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냥 해서 조금만 씻어내자고요. 그러고 다듬어야지, 이 상태로는.
내 말이.
큰일 나. 이거는.
어, 어, 아, 이렇게 좀 감싸고.
어, 네, 흙을 털어내야지, 지금은.
저희 상추 좀 뽑으세요.
일단 흙만 일 차.
네, 일장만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응?
근데 정말 연해.
이거 너무 붙을 거예요.
이파리도 엄청 연해.
제법 이게 제법 양이 되네요.
오늘 별거 없다는 어?
엄청 많습니다.
제법이 아니야. 엄청 많습니다.
무가 좋습니다.
아삭아삭합니다.
여름 알타리도 성공입니다. 겨울에, 겨울에 이렇게, 이렇게 됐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안 될 게 없습니다.
다 먹게 막. 일 년에 한 번만 먹으면 돼.
겨울에 너무 쪘어.
아이, 슈즈가 나왔네. 슈즈.
슈, 슈.
슈즈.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뛰어보자, 팔자. 머리가 하늘까지 가.
알타리 하나 살려주세요. 네. 떨어진 거 살려주세요. 하겠습니다.
그건 뭐예요? 그건 뭐예요?
감자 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수확한 감자를 찌기 편한 크기로 골라서 감자를 찔 겁니다.
우와. 네. 어, 맞습니까?
네.
네.
설탕 진감이 다 있습니다.
아니, 감자 찌는 방법이 달라서 너무 맛있네요.
그러면 그렇게 찔 겁니다. 그냥 찔 건데 소금이 하나도 없네. 소금 없어요. 양념하고 버무리고 이파리 너무 이까지는 양념. 이파리도 많아 보이죠? 어, 이파리도 많아. 많아. 형, 이파리가 너무
마늘도 홍산 마늘 농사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다 봐봐. 한 번 더 씻어.
한 번 더 주세요. 아유.
한 번 더 씻어.
그래서
맞아요. 됐습니다. 조금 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워낙 이걸 들어가고 먼저 넣고 그다음에 네, 고추, 생강, 우와.
또 해야 돼요.
아, 맛있는 냄새.
자, 양념 지금 주한 거 남았어요. 아이고, 제가 손 닦았어요.
오늘 양갈래 선생님 저 숟가락으로 할 줄 알았는데 맨손으로 하네요.
아, 네, 어, 죄송해요. 손을 닦은 급한 마음에.
아니 아니 손, 손으로 하는 게 손맛이 좋아서 그런가 봐요.
뒤에가 빠졌어.
매실 한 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설탕 조금. 아, 미숫가루 넣읍시다.
응.
네. 이거는 미숫가루.
설탕이랑 설탕도 넣어요?
네. 미숫가루. 마법의 가루가 또 들어가네.
맛있게 먹잖아.
됐어.
어, 소금 많아요?
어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마법의 가루가
어, 그럼 조금만 넣어야 돼. 마, 조금 넣어야 돼. 진짜 조금.
매실 많이 들어갔죠?
네.
네. 소금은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볼까요?
다들 통화했고 냄새가
저번에 갈았는데 뭐.
맛있을 것 같아. 냄새도.
맛있어.
그죠? 맛있어. 냄새가 딱 틀려.
음!
냄새가 틀려.
아우, 아우 매워.
깜짝 났는데 큰일 났네. 김치를 너무 잘했어.
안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싶어.
무가 없었는데.
됐어. 됐어, 됐어.
음, 적당하게 잘 졸여졌어.
어, 됐어. 싱거운 거보다 나으니까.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난 이런 거 걱정도 안 해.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입니다.
응, 됐어. 과일이 딱 됐어.
음,
응, 먹어봐.
음.
음.
응, 그래.
그거야?
응. 이 맛이 나야지.
음, 그래, 그 맛이 있어. 그죠? 음, 음.
맛있는 맛이 있어.
그냥 드십시오.
아유, 저 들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가 놔두십시오.
그래, 물도 좀 가지고.
오늘은 이거 몇 집 나는 이거?
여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무 많이 들어야 돼.
요거는
이 알싸한 무 좋아.
여기는 뭘 좋아?
맛보면 이렇게.
집에 통 갖다 놓으십시오, 이제.
아, 통 있잖아. 혹시 그때 안 닦은 통 있지 않아? 그것도 것 같아.
아우, 좀
아우. 어, 네. 네, 네, 맞아요. 응.
이거 갖고 와요.
닦아야 돼, 닦아야 돼.
쏟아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져.
안 좋아요.
조심하십시오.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제가 갖고 왔는데? 똑같은 거 있었을 거.
아니야, 아까부터 다 됐습니다. 내 거 같은데?
내가 갖고 왔어, 그거.
어제부터 내 통도 탐내는, 통을 탐내는 자요.
아, 이거는 진짜 기분이 있어야 합니다. 일반 여자들은 못합니다.
좀 아우 진짜.
아유, 제가 이거 잡아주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알타리 수확도 적절하게 잘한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양념.
아, 더 됐다가는 큰일 납니다. 아니.
조금만 기다려봐요. 밑에 것도 양념 좀 다시 빼고.
와우, 와우, 와우. 오호.
이건 양념이 다 된 것 같죠?
네.
와, 보세요.
오!
오늘은 알타리 수확 대박입니다.
와. 짝짝짝짝.
네, 맛이 또 끝내주게 돼 있어요.
아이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야, 이거 오늘 큰일 났네, 이거.
오늘도 금손입니다, 금손.